자, 상대방 등 뒤에서 백 포지션에서 이렇게 뒤꿈치가 허벅지 위에 올라간 상태에서 너무 상대방한테 붙어 있으면 안 됩니다. 상대방이 저한테 들어오겠어. 무릎 압박. 자, 한 손은 목을 감아주시고 겨드랑이 판 손이 도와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도와주는데 상대방이 방어하면 바로 맞다리용입니다. 바로 기절합니다. 계속 걸리다 보면 본능적으로 손 잡아야지. 그렇지. 방어를 해야지. 초크 못 걸게 방어를 합니다. 그럼 밑에 보세요. 위에 있는 손으로 목을 감은 손으로 상대방 손목을 잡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빼는 겁니다. 빼자마자 팔을 감아서 이렇게 트랩을 만듭니다. 이렇게 만들고 목에 있는 손으로 상대방 손목을 잡는 겁니다. 잡고 내 손목을 잡아서 기무라 그립으로 상대방 팔이 몸에 붙도록 만드는 겁니다. 자, 여기서 오른손 상대방 손목 잡으셔서 더 붙게 못, 빠, 못 빠지게 만드시고 제 목이, 목을 감는 손이 발목을 잡는 겁니다. 잡으셔서 어깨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셔서 삼각 그립을 만듭니다. 삼각 조르기를 하셔도 되고 여기서 삼각 조르기 한 상태에서 암바를 하셔도 되고 또는 팔을 감은 상태에서 보세요. 지금 상대방 다리가 멀리 있습니다. 제 무릎을 바닥에 댑니다. 이렇게 여기서 일어나는 겁니다. 이렇게 일어나서 상대 팔을 다리를 잡는 거야. 쭉 잡으셔서 니바를 해도 되고 보세요. 암바도 걸고 있고 니바도 걸고 있어. 삼각 조르기도 하고 동시에 세 가지를 하는 거야. 하비 괜찮아? 오케이. 자, <laughs> 오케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Tozi Korea 박종환장입니다. 자, 오늘은 상대방 등 뒤에서 제가 백 포지션을 점유하고 있을 때에 파트너가 escape를 시도할 때, 방어를 할 때에 제가 상대방 팔을 묶어서 트랩을 만들어서 submission을 할 건데 한 가지 submission이 아니고 오늘은 두 개, 세 가지 동시에 두 개, 세 개까지 걸 수 있는 submission을 할 겁니다.
박성민입니다.
자, 상대방 등 뒤에서 제가 백 포지션을 점유했습니다. 뒤꿈치를 상대방 허벅지 위에 올리시고 무릎을 압박하셔서 기본 백 포지션을 점유했습니다. 항상 상대방 목을 감고 겨드랑이를 감는데 목 감는 손이 겨드랑이, 겨드랑이 판손이 도와줍니다. 이렇게. 자, 파트너가 방어를 안 하고 손을 내리고 있으면 그냥 백 초크로 끝내면 됩니다. 근데 파트너는 당연히 손으로 방어를 할 겁니다. 자, 목 감은 손을 보세요. 상대방 손목을 이렇게 이렇게 잡으셔서 상대방 팔을 내리셔서 재빨리 상대방 팔 접히는 부위를 제 다리로 이렇게 트랩으로 감아줍니다. 상대방이 감아주시고 보세요. 여기서 못 감은 손이 그대로 상대방 손목을 잡아서 같이 이렇게 기무라 그립으로 딱 잡습니다. 팔을 상대 몸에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자, 파, 상대방 팔이 몸에 붙으면 보세요. 내가 지금 왼손을 써야 됩니다. 오른손으로 상대방 손목을 잡으셔서 상대방 팔이 안 빠지게 딱 붙입니다. 자, 왼손은 보세요. 그 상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제 발목을 잡을 겁니다.
어깨를, 목을 감싼 상태에서 그대로 발목을 잡을 겁니다. 자, 여기서 보세요. 그대로 슬라이딩 하셔서 내 다리가 상대방 어깨까지 가게 만듭니다. 제 뒤꿈치가 어깨까지. 자, 여기서 삼각 조르기를 합니다. 이렇게 그립을. 자, 보세요. 지금 트라이앵글 초크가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암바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세요. 이 상황에서 제가 두 개에서 세 가지라 했습니다. 삼각 조르기, 암바. 그래서 제가 니바까지 할 겁니다. 보세요. 팔꿈치를 바닥에 붙여서 제가 이렇게 상대방 목을 압박하면서 일어납니다. 소리. 여기서 상대방 다리를 잡았습니다. 니바, 삼각 조르기, 암바까지 세 가지까지 가능합니다. 소리. 자, 보세요. 다시. 자, 상대방 등 뒤에서 무릎 압박. 목을 감고 겨드랑이가 도와줍니다. 상대방이 버티는 보세요. 이렇게 손목. 방어를 하면 이렇게 해서 바로 잡는 겁니다. 내리셔서 다리로 상대방 팔을 감싸줍니다. 바로 손목 잡고 기무라 그립. 몸에 붙입니다. 오른손으로 상대방 팔을 잡으셔서 안 떨어지게 계속 압박을 합니다. 자, 이 손 그대로 제 발목을 잡는 겁니다. 발목을 잡으셔서 최대한 어깨까지 올리셔서 삼각조르기로 다리를 세팅합니다. 여기서 트라이앵글 초크, 암바 또는 보세요. 앞, 지금 삼각하고 암바 걸렸습니다. 상대방 다리까지 당기셔서 니바까지 가능합니다. 네? 자, 한 번만 더. 자, 백에서 상대방 손목 내리셔서 잠그고 기무라 그립. 팔을 타이트하게 몸에 붙이는 겁니다. 붙이면 제가 빨리 하나 슬라이딩, 삼각 조르기, 암바, 팔 감은 상태. 팔꿈치를 보세요. 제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일어나는 겁니다. 이렇게 일어나서 당기는 겁니다. 오케이? 당하는 사람이 좀 많이 괴롭습니다. 자, 오늘은 등 뒤에서 상대방 백 포지션에서 상대방이 방어를 할 때면 손목을 캐치해서 기무라 그립으로 붙인 상태에서 상대방 팔을 제압해서 제 발목을 잡아서 삼각조르기를 만들어서 삼각, 암바, 삼각, 암바, 니바까지 세 가지를 동시에 쓸 수 있는 기술을 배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스.